오늘은 빌립보 교회 탄생, 빌립보 교회 탄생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앞전 주일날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부터 우리가 봤습니다. 지난 제이 차 전도여행을 하는 중에 바울과 실라는 동쪽 소아시아 근방에서 동쪽과 북쪽 지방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웬일인지 하나님께서 가는 길마다 전도임을 막았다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 하고 자꾸 기도하는 중에 어느 날 환상이 보였습니다. 마게도니아, 지금의 유럽 그 지역의 한 청년이 손짓을 하면서 제발 우리에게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달라. 그 환상을 보고 그때서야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역의 복음보다 저 유럽 지역의 복음이 더 시급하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곧바로 배를 타고 유럽 마게도니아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첫 관문이 빌립보인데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이제 응답을 기다립니다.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인데 여기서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러다가 어느 안식일 날 강가에 가서 기도를 하게 됐는데 그곳에서 한 여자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 이름이 누구죠? 예, 루디아. 직업이 뭐였습니까? 자주 옷감 장사. 예. 그건 지금으로 하면 보따리 장수가 아닙니다. 아주 큰 사업체 여성 씨이오입니다. 그 당시 자주색 옷감은 왕이나 귀족만이 입는 아주 귀한 값비싼 옷감이기 때문에 그 루디아가 이제 바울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바울의, 루디아의 마음 문을 열어서 복음을 듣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이 다 세례를 받고 자기 집에 교회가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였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빌립보 교회의 첫 이제 성도가 루디아입니다. 물론 루디아 자기 집이 교회입니다. 그 당시 교회는 어떤 별도의 어떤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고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려서 한두 사람이 모여서 또 많은 사람이 더 모이고 해서 가정교회로부터 교회들이 시작했는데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바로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빌립보 교회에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보내주시는 내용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첫째 보니까 우리가 이 차 전도여행입니다. 지중해 북쪽에서 쭉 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안디옥 쪽에 보면 브루기아, 길리아 쪽 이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막아서 결국 드로아까지 가게 되고 거기에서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첫성 빌립보에 이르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여기서 한 귀신 들린 어린 소녀를 만났습니다. 근데 귀신이 들려서 점을 칩니다. 여러분, 점쟁이들도 신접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이 사악한 귀신에 접신을 해서 그 귀신에 이제 하순이 돼서 또는 그 귀신도 조금 그 사람에 대해서 뭔가를 알려주고 또 그래서 자기를 믿게 해서 결국은 귀신들이 멸망길로 가는데, 이 어린 그 소녀 하나가 참 이 귀신이 들려서 점을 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노예입니다. 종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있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복수로 돼 있어요. 주인들. 그 한 사람에게 소속된 노예가 아니고 여러 주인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주인이 돈을 받고 이 사람 점쳐라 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귀신이 시킨 대로 점을 쳐주고, 또 어떻게 용하다고 소문이 났는지 주인들에게 큰 돈을 벌어주고 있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바울을 보고 나서는 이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가 바울과 이 실라와 이 디모데 그리고 누가, 이것이 한 일행이었는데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높여 말하기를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참 귀신들이 하나님을 가장 잘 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욥기서도 보면 이 사탄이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잖아요. 그래서 이 귀신이 바로 바울과 실라를 제대로 보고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고 지극히 높은 하나님이 보내신 종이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전하는 자다 하면서 어, 바로 바울과 실라 일행들을 제대로 말을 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느 날 그 거리사 지방에 갔을 때도 그 거리사 지방에 그 귀신 들린 뭐 미친 사람이 예수님에 대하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여 왜 우리를 괴롭게 하시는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면서 예수님을 딱 알아봤어요. 귀신이 들리니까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벌써 말합니다. 이, 이 귀신들, 사탄이 영물입니다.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제대로 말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것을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날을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바울과 그 일행을 귀찮게 했다는 거예요. 예, 그냥 길에서 말했으면 좋은데 어쨌든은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설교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일어서서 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들 너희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 하면서 계속 말하니까 바울이 괴로웠다는 겁니다. 예, 복음의 어떤 장애물이 된다고 생각해서 어느 날 작심하고 그 귀신 들린 여종을 딱 세우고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나가라고 명령하니까 귀신이 바로 그 소녀의 몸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큰 일을 했어요. 귀신에 사로잡혀서 그 참 인생을 살지 못한 불쌍한 이 여종을 그 마귀 사탄에서 해방시켜서 이제 새 삶을 살게 하고 이렇게 깨끗한 삶을 살게 한 좋은 일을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말한 대로 이 주인들, 이 여종의 주인들은, 여종의 주인들은 에, 남의 불행, 이 여종이 계속해서 이렇게 귀신에 매여서 점을 치고 자기에게 돈을 갖다 주면 그것을 좋게 여기고 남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삼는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요즘에도 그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인신매매 보면 있어요. 사람, 여자들 잡아다가 술집에 팔고 돈을 받고, 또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 많이 보셨잖아요. 사기꾼들, 어, 그들을 속여서 그들의 모든 것을 다 빼내고, 그래서 남의 불행이 어쩌든 나만 돈 벌어서 나 돈 챙겨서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사람들이 지금도 너무 많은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반대잖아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귀신 들려서 참 인생을 살지 못한 그 여종을 불쌍히 여기고 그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이제는 참 정신으로 깨끗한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이런 일을 우리가 했습니다. 이러면 좋은 일을 했으니까 우리가 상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 일이 사도 바울 일행을 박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여주인의, 여종의 주인들, 예. 이제까지는 귀신이 계속 들려서 계속 점을 치고 돈을 갖다 줘야 되는데 이제는 귀신이 나가버려서 점을 못 치게 돼서 이제는 점도 못 치고 자기의 수익이 이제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자 결국은 귀신을 쫓아낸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는 겁니다. 관리들, 쉽게 말하면 오늘날로 말하면 경찰서, 그곳으로 바울의 일행을 끌고 가서 고소를 했다는 겁니다. 무슨 죄명이냐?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유럽 이곳 사람도 아니고 저 유대인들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한다. 뭐 왜 요란하게 하느냐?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여기서 이제 풍속이라는 말은 헛된 종교. 지금 여기는 로마의 식민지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가 신이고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살아야 되는데 로마 황제는 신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람이 신이란 걸 전하니까 이것을 이제 빌립보성을 소란시키게 한다는 죄명으로 이제 고발을 하니까 이것을 제도 알아보지도 못한 그 경찰서 관리들이 이, 이 바울 일행들을 데려다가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많이 쳤습니다. 예. 그리고 감옥에 가뒀다는 겁니다. 많이 친 후에, 여기서 많이 쳤다는 거죠. 예, 한두 대 때린 거 아니라 엄청난 어, 매를 친 후에 옥에 가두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좋은 일 했는데. 예? 그리고 이제 간수에게 명해서 든든히 지키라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뒀다. 여기 깊은 옥은 지하 감옥을 말합니다. 예, 땅에 동굴을 만들고 그 속에 이제 가뒀습니다. 그리고 가둘 뿐만 아니라 그 발에다가 쇠고랑을 채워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탈옥하지 못하도록 예, 가둬놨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억울하고 또 육체도 아팠겠어. 많이 때렸기 때문에 아마 피도 많이 났을 것이고 어, 멍도 들었을 것이어서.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듣도록 크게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송을 불러 찬송가를 불렀다는 겁니다. 그 찬송가가 빌립보 감옥에 울려 퍼졌다. 오늘 아까 여러분 오늘 찬양, 영상 찬양 보셨죠? 빌립보 감옥에서 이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니까 찬송으로 찬송으로 감옥의 문을 열었다. 죄수들이 다 듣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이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지진이 나니까 막 흔들흔들 하면서 옥문이 다 열렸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발에 착고 샤소랑이 다 벗어졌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이제 문을, 감옥문을 나가서 도망가면 되는 거예요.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예. 간수는 원래는 깨어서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이 간수가 아마 소홀히 했는 것 같아요. 잠을 저 정도 창문 있죠. 물에 차, 발에도 쇠사랑 해놨으니까 내가 좀 자도 도망 못 갈 것이다 했는데, 자다가 아마 그 지진의 소리를 들었던지 자다 깨어서 보니까 옥문들이 싹 열려버리고, 그러면 이제 죄수들이 다 도망가 버렸다. 그 도망가 버리면 어쩌겠습니까? 무조건 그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이 간수가 지키는 죄수가 한 명이라도 탈출하면 백 퍼센트 그것은 사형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죄수가 생각, 어, 간수가 생각을, 나는 이제 죽었다. 어떻게 하겠는가? 가, 내가 잠잔 사이에 다 도망가 버렸으니 나는 내일 바로 사형을 당한다. 차라리 그 고문을 받고 사형 당하느니 내가 스스로 죽여야 되겠다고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걸 보고 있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그렇습니다. 자결하지 말라고 만류하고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다 여기에 있다. 그러니 너 자결할 필요 없다 하고, 그래서 당수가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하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예. 그들이 도망갈 수 있음에도 도망가지 않고 어, 나를 살려준 생명의 은인이잖아요. 그래서 그 앞에 엎드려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하고 바울 앞에 엎드렸습니다. 당연히 에, 사도 바울이 한 유명한 말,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예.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하고 어, 엎드렸을 때에 다른 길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을 믿으면 너와 내 집이 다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된다. 다른 길은 없다고 분명히 말씀했더니, 예. 그리고 이제 그 밤에 바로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데려가서 이제 에, 맞은 자리를 다 씻으고 약을 발라주고 그리고 온 가족이 복음을 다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하고 세례를 받았다. 여러분, 항상 주님을 영접한 증표로 다 세례를 받았어요. 루디아도 어제 복음을 듣고 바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고넬료도 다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왜 세례를 받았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 명령이 뭐였습니까? 너희는 가서 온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한 이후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증거로 바로 세례를 받았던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일 년에 두 번 성례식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봄 부활주일에, 가을 추수감사주일에 이제 성례식을 해서, 제가 와서 약 정확히 세보진 않았지만은 약 사십 명 정도에게 제가 세례를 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에 우리가 만족하지 않고 우리가 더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줘서 우리 교회 더 주님의 지상명령에 합당하게 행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더라. 예. 이 간수는 하마터면 자살로서 자기 인생을 끝날 뻔했는데 사도 바울로 인해서 육신의 생명도 건졌지만은 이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그와 온 가족이 다 영생의 축복을 여러분 받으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 교회가 탄생한 곳에 가장 먼저 집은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 집이었고, 제일 성도는 당연히 루디아였고, 두 번째로 귀신 들린 여종, 거기가 귀신에서 어, 해방되고 두 번째 교인이 됐습니다. 빌립보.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명을 더 추가했는데 바로 빌립보 교회 간수장을 하나님께서 그 가정과 함께 빌립보 교회 교인이 되게 해서 빌립보 교회가 크게 부흥하는 역사가 있고, 이로 인해서 로마가 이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그런 전초기지가 됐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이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이 옥중서신인데 감옥에서 이제 순교를 앞두고 사도 바울이 그 빌립보 교회 루디아와 귀신 들린 여종과 그 빌립보 감옥 간수 그들이 있는 그 빌립보 교회가 상당히 부흥을 했는데 그 교회에 편지를 쓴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그 빌립보서 사 장에 보니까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명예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했는데, 여기에서 보면 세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첫째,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있는데 바로 저 여인들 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여인임을 알 수 있는데, 바로 주석가들은 유오디아가 루디아를 말할 것이고 순두게가 바로 그 귀신 들린 여종, 그 여종이 참 이제 사람으로 돌아와서 그 교회의 극진한 믿음의 성도가 돼서 지금으로 말하면 권사님이 됐다는 거예요. 유오디아와 순두게, 루디아와 그 귀신 들린 여종이 빌립보 교회의 중추적 임무를 하고, 그 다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했는데, 이 글레멘드가 바로 빌립보 감옥의 간수장이었다고 주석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빌립보 교회를 부흥시키고 복음을 확장시켜서 오늘날 유럽에 복음이 크게 확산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이루어졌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우리 교회도 앞으로 빌립보 교회는 아까 말한 대로 신분의 차이는 있었잖아요. 루디아는 부자였는데, 그리고 자유인, 그 귀신 여종은 노예였고 또 귀신 들렸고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이 써주시니 그가 빌립보 교회에서는 평등한 똑같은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되고 똑같이 귀한 동역자가 돼서 사도 바울이 어디 가서나 자랑하는, 그래서 순두게라는 이름은 조금 천한 이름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사도 바울이 성경에 그 이름을 기록할 정도 되는 그런 일들로 저와 여러분이, 또 글레멘드는 빌립보 감옥 간수로서 하나님을 또 잘 섬기고 그 가정이 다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 교회도 신분의 차별 없이, 절대로 우리 교회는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신분을 따진다거나 어떤 학문의 유무를 따진다든가 재력의 유무를 따진다든가 그렇게 가지고 어떤 교회 직분을 임용한다든가 절대 그래서는 안 되고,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교회 일꾼도 세우고 우리는 다 함께 하나님 앞에 평등한 동역자임을 깨닫고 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밤도